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The Great Salt Lake. 이게 뭐다?
Lake.
그냥 이건 그냥 호수라고 생각하면 돼. 큰 호수. 이거는 가장 큰 salt lake다. 뭐에서?
Western.
이게 western 서부고, hemisphere는 반구랑, 이 뭐 남반구 북반구에서 반쪽짜리 그 뭐 지역적인 명입니다. 자, 호수는 is fed by 뭐 누구에 의해서 뭐다?
Beer.
아, Bear, Weber, Jordan River에 의해서 fed 뭔다? 이게 뭐냐면 요 강들이 뭐냐면 이 feed가 먹이를 준다잖아.
네.
먹이를 준다는 말은 뭐냐면 거기서 물이 흘러 들어온다. 이런 표현이다. 원래 feed 하면 먹이를 주다. 근데 여기는 호수가 얘네 강들에 의해서 물이 들어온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말이. 그리고 has no outlet 무엇이다?
아울렛. 쇼핑.
쇼핑몰도 있고 outlet 뭐냐면 밖으로 나간다는 네. 밖으로 나가는 출구가 없다.
이거.
이게 다 모아진대. 이런 말이. 자, 그러면 이제 at the close of the ice age, 빙하 시대 끝에 전체 지역은 were submerged 뭐니? 침수되어졌다.
네.
Submerged. Beneath a lake of melted where 그 물에 녹은 그거에 의해서 물이 그 지역이 침수되었다. 그리고 자, overflow 뭐니? 범람했다. 물이 많이 흘렀다. From the lake flood into 자, 뭐냐면 그 lake flood에서부터 어디로? Pacific 해양에 이르기까지. Snake가 이건 뭐 강을 걸쳐서 이건 뭐 그냥 명칭입니다. 요 강을 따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물이 넘쳐 흘렀대. 그럼 여기까지 보고 한번 보면 서반구에서 가장 큰 호수다. 맞다? 맞다.
맞아.
그 다음에 Bear나 Weber, 조던강에 물이 유입된다.
맞아.
맞다. 그 다음 전 지역에 물이 잠긴 적이 있다.
맞아.
맞다. 그럼 이쪽 그 다음 또 볼게. The Great Climate, 그 기후의 변화는 The lake underwent 그 계속된다. Evaporation 증기와 수증기와 그리고 inflow 유입이 계속 능가하면서 신선한 물과 그리고 감소시킨다. 호수가 뭐냐면 12분의 1 이전 사이의 10분의 1이 호수가 감소된다. 물이 계속 들어오니까. 그리고 그 majority 소금의 대다수 Great Lake System은 remnant of dissolved salt 녹인 소금의 어떻게 다? Remnant라고 해서 뭐 잔존물이란 말이 있어. 남아있는 물이다. 녹은 소금에서 남은 부분이다. 이 소금의 대다수가.
자, 이런 표현 that 존재하는 모든 신선한 물에 존재하는 융해된 소금의 나머지 잔존물이다. 아, 여기에 소금 뭐냐면 기존에 물이 막 들어완 그래서 남아있는 소금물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냥 이건 뭐 지리적인 표현. As the water evaporated, 물이 증기화되면서 흔적, dissolved, 녹아진 그 소금의 흔적이 점차적으로 집중화되었다. 어디? Shrinking lake. Shrinking lake 뭐다? 줄어드는 호수.
줄어들고.
이 물이 호수인데 호수가 막 이제 물이 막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 호수가 줄어드는 거라. 그래서 줄어드는 호수에 점차적으로 집중되고 있다. 자, dissolved, 용해된 소금이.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심한 기후 변화 계속 증발로 크기가 줄어들었다. 여기서 뭐냐면 exceed inflow fresh water reduced lake 12분의 1로 이전 사이즈보다 어떻게 했다? 줄어들었다. 그렇다. 대부분 소금은 바닷물이 증발하여 남은 것이다. 자, 여기는 뭐라는만 물이 자, 증발됨에 따라서 요거는 dissolved water, 그 용해 dissolved water salt는 뭐냐면 shrink lake 통해서 점차적으로 뭐 됐다? 어디 가면
여기요, 소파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아. 이 용해되어, 그러니까 뭐냐면 물이 빠진 거예요. 물이 빠져 있는 소금이 점차적으로 어떻다? Shrink lake. 이 축소된 소금에, 축소된 호수에 어떻게 됐다?
줄어들고 그 농축되었다.
농축되었다. 농축되었다는 말은 뭐? 소금의 농도가 진해졌다.
진해졌다.
물이 증기화돼 버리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대부분의 소금 바닷물이 증발하여 남은 거다. 그래서 바닷물이 증발한 거다.
아,
뭐다? 요거지야. 그 잡게 다시. 대다수, 대부분의 소금은, Great Lake의 소금은 잔존물이래. 모든 신선한 물. 바닷물이 존재하는 어떤 그 소금에서 잔존물이 아니라, 뭐? 신선한 물이래. 그러니까 신선물 막 내려왔는데 거기다 쌓인 거래. 그럼 이제 바닷물이 증발해 남은 건 아니네. 예. 아, 신선한 물에 존재하는 소금의 잔존물이다. 이게 되겠대. 표현 잘 봐야 되고. 그래서 다음 짝지은 단어와 나머지 것과 다른 거래. Inflow는 뭐다?
유입량?
유입하다. Spill은 뭐다?
채워져 있는.
Spill은 이게 낭비되다.
낭비해.
뿌려지다 이런 말. 그러니까 반대말이. 단어 알아주고. Dissolve는 뭐다? 녹다.
높다.
그 다음에 melt 녹다. Shrink 뭐다? 줄어들다.
줄어들다.
Diminish 줄어들다. Remnant 뭐다? 잔존물.
잔존물.
Residue 잔여물. Overflow 범람하다, 넘치다.
범람하다.
Flooding 홍수. 이렇게 되고. 다음으로 갑니다.
2번, 1번. 한 대까지 하자. 자, 그 다음 자연은 include 어떻게 한다?
포함된다.
포함한다. 뭘 포함한다?
식물과 다양한
형태의
형태의
야채들을 포함한다.
야채들.
야채도 되고 뭐 초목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vegetation은 뭐 vegetable보다는 그냥 풀 같은 걸 봐야 되겠대. 자, 또한 그거는 포함한다. 세팅 뭐 주변 환경, 그리고 landscape 풍경, 장소, 식물 들어간 풍경이.
주변 환경.
그리고 thus 게다가 식물들과 그들의 arrangement, 배열, 공간에 있는 배열은, 배열에 있는 것들은, 자, 그리고 균형, 식물의 균형, 다른 요소에서 환경에서 균형, 모두 다 뭐냐면 역할을 한대. 인간의 삶의 역할을 한대. 이런 초목들이. 자, 더욱이, 자, 자연적인 환경은 의미하지 않는다. 단순히 뭐냐면 순수하게 자연적 요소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not only but also 구문. 자, 인공적인 환경도 어떤 건설되어진 요소로서 표현이 된다. 이렇게 써요. 좀 더 들어갈게 맞는지. 그 다음에 또 얘기를 들면 그것을 보여준다. 인공적인 환경은 직접적이고 비간접적인 효과를 준대. 정신건강에, 정신건강. 그리고 높은 housing, 높은 증가하는 주택에 높은 증가하는 주택은 해롭게 안 돼. 어떤 사이칼로 심리적인 웰빙, 인간의 심리에 좀 주택 얘기도 했어. 유사하게 비교, 대조, 뭐 사이에 자연, on the other 반면에, 반면에란 말, 자연 사이의 대조는 도시와 전원, 또 다른 지역의 도시에서 반면에 우리는 발견한다. 뭐냐면 도움이 안 된다. 먼저 또 볼게. Much of our interest, 우리 흥미의 대부분은 자연에 대한 거야. 자연은 뭐냐면 발견되어 줄 수 있대. 도시에서나 혹은 rural context 뭐다?
원래
이게 뭐냐면 전원의 어떤 환경에 시골 환경에 노출될 수 있다.
시골 환경.
그러면 여기서 쭉 보니까 여기에는 지금 뭐래네? 이제 식물 이런 게 인간 역할을 한다. 그리고 자연 환경이 자연적 요소뿐만 아니라 또 인공적인 환경도 포함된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거는 인공 환경은 직접적이고 비간접적인 영향을 준다. 정신 건강에. 그 다음에 인간 행동에 심리학적인 영향을 준다. 유사하게 자, 자연적인 거 on the one hand 한쪽 부분에서는 자연적, 다른 쪽에서는 도시와 전원적, 이거는 이거에서 대조, 우리가 발견하는 대조는 도움이 안 된다. 그 다음에 우리의 흥미의 대부분은 자연에 대한 거다. 발견될 수 있는. 자, 뭐냐면 도시나 전원 이게 환경에서 발견될 수 있는 자연에 대한 거다. 지금 여기는 무슨 얘기 나온 거야, 지금?
자연적인 건데 여기는 자연의 설명 쭉 하고 있는데 이 세 번째만 뭐래는 뭐 이게 뭐 인공적인 건물이 뭐 정신 건강에 영향을 주고 뭐 해로울 수 있다. 뭐 조금 다른 거예요. 좀 내용적으로 봐야 될 것 같다. 3번. 자, 그림으로 주어진 모양의 들을 적절한 거. 유사하게 어떤 지역에서 바람은 흐른다. 흐르는 곳, 그 흐르는 곳 뭐냐면 바다에서 어디로? 땅으로 흐르는 적이. 거기서 어떤 사막들은 형성할 수 있다. 그리고 뭐냐면 산이 범위가 둘 수 있는 지역에 따라서 이 사막이 형성될 수 있다. 뭔지 또 볼게. 자, desert near the 바다 근처에 있는 사막은, 자, 뭐랬는 지금? 자, 바다 근처에 있는 사막은 바람이 땅에서 바다로 흐른대. 그리고 거기에는 뭐다? 산의 범위, 그들의 길을 막는 산의 범위고, 그리고 아타카마 desert 사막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떤 습기가 있대. 공기는 어떻게 한다? Pick up. 자, 땅에서 어떻게 한다? Pick up.
올리기.
올라온다. 올라오는 습기, 공기가 이제 끌어당기는 습기는 잃는다. 그러니까 안데스 산맥의 동쪽 지역에 자, 위치되어진다. 그 다음에 잃어버린다. 그 다음에 공기가. 그리고 따뜻한 공기는 만난다. 뭐니? 산이 경사진 곳에서 만난다. 자, 이건 뭐 이거 좀 약간 뭐냐 대기적인 그런 거다. 그것은 올라갔다가 시원해지고, 그러니까 모든 습기는 떨어지고, 그러니까 비로소 된다. 그 바다의 측면에. 그다음에 그게 아타카마에 올랐을 때 그 공기는 마르고, 그 다음에 바람은 흐른다. 습기 따라 흐르는 바람은 잃는다. 습기는 뭐로 쏜다? 비로소. 그 다음에 산의 측면, 바다의 바람에 직면한. 그 다음에 바람이 도달했을 때 그 sheltered side 뭐냐면 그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 도달했을 때 산에 그것들은 드라이, 건조해진다. 자, 이번에 지금 뭐래는 이번에 보시면 이거 보면 유사하게 어떤 지역인데 바람이 바다에서 땅으로 흐르는 어떤 지역에서 사막들은 어떻다? 형성될 수 있다. 그 산이 위치하는 지역에 따라서. 그러면 볼게. 나중에 한 번 더 해석해야겠다. 자, 그게 공기가 말랐을 때, 자, 바람은 습기를 위해서 이동한 바람은, 공기는 비로소 이동하는 습기가, 요건 내가 한 번 더 이제 행을 올려줄게. 이거 약간 내용이 조금 정확히 이해를 해줘야겠다. 한 번 더 해줄게. 이번에 정확히 이해를 시켜야 되겠다. 이거. 이번 다시 한 번.
3번만 먼저 하자. 시간 때문에. 자, 3번 먼저 그냥 하게. 자, 주어진 글이 다 이어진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걸. 자, 과학에서 기초한 물리학과 수학에서 기초한 과학에서 자, meteorologist 뭐다?
수학,
여기가 기상학일 거야, 아마.
기상,
아, 기상학자. 이거 조금 어려운 말이.
기상.
기상학자들이. 자, 기상학자들은 경험했다. 많은 어려움 연구하는데, 대기를 연구하는데, 그들이 어떤 물리학적인 어떤 colleague 동료들이 연구하는데 어떤 전기와 magnetism, 자기장이나 원자 특질을 연구하는 동료들이 물리학 연구하는 것보다 대기를 연구하는 게 어려움이 많대요. 대기. 이런 거는 딱 떨어지는 거지만 대기는 막 변하잖아요. 예, 그런 얘기 같아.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A with 다양한 막대하고 꾸준하게 변하는 대기 연구실에서 기후의 그 과학자들은 먼저 기구를 발명해야만 했대. 대기학자들은 뭐냐면 실제적으로 측정할 수 온도, 방향, 스피드, 압력, humid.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냐면 기계를 먼저 설치해야 되는데 물리학자랑 달리. 자, 2번 물리학자 연구는 took place 타이트하게 통제되었대. 제한. 연구실에서. 물리학자들은 그냥 연구실에서 하면 되거든. 그리고 meteorologist. 자, 이게 대기학자들은, 기상학자들은 그들의 그거는 사치처럼 보인다. 정해진 게 없으니까 막 공기 흘러버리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아, 물리학자는 이런 반면에 얘는 이었다. 그런 막대한 대기 변화 속에서 그래서 뭐냐면 얘네들이 이제 어떤 이런 제한된 공간에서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변하는 흐름 속에서는 뭐냐면 어떤 기구를 만들어야만 했대. 그래서 일단 비가 먼저 오고 그에 따라서 기구를 만든다니. 또 오케이. C번. 따라서 그들은 수치화할 때 방법을 그것들을 올린대. 공기 중으로 측정하기 위해서. 자, 뭐냐면 그러한 특질이 많은 피트, 지구의 표면의 피트만큼 올리는 특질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공기를 올려야 되고 압력을 starting kite나 벌룬 이런 걸 시작함으로써 meteorologist 기상학자, 초기 20세기 기상학자들은 완성했대. 방법, 이러한 어떤 중요한 데이터를 잡는데 연을 날려버린대. 연을 날려 대기 상태 어떠냐. 이거 좀 내용 어렵진 않다만 based on 기초된다. 이런 총체적인 노력 속에서 우리는 공급했대. 방법들을 특히 발전되어진 기상학과 기후학, 기상학과 기후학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여기서 뭐라 나와? 물리학과 수학자 기관 과학에 있어서 여보세요? 예, 사장님. 예. 예. 아, 지금 어디 좀, 저기, 모슬포로 가보긴 할 건데, 예. 뭐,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으면 잠깐 열어놔도 되긴 한데, 예.
여보세요. 아,
아, 혹시 몇 시쯤에 오시는데?
아? 끝나.
아, 아, 내일 뭐, 좀 결제하러 올 게 좀 있어서, 예.
너 어딘데?
아니시면 제가 오른쪽 문만 잠깐 열어둔 가든지, 예.
홍수야, 집에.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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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마, 엄마 이게
예. 1층에 그냥 저 그 건설하는 그 어디시냐면 그 한의원 있거든요.
아.
예, 경찰서 좀 지난 한의원 바로 옆에 있는 그 공사하는 건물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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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자, 볼게. 자, 과학에 있어서 기초한데, 그 물리학과 수학 기초한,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 기상학이. 그 다음 여기는 뭐랬냐면 처음에 연구실 나와신 뒤 뭐 나완? 이거는 이거 변화한다니. 변화한 데서 기상학자들은 뭐냐면 요거를 데이터를 먼저 이렇게 막 기구를 설치해야 된다니. 근데 여기 B에서는 뭐가 나완? 물리학자가 먼저 나와니. 물리학은 제한된 공간하고, 근데 여기서 기상학자들은 어떻게 한다? 이런 거는 사치래. 이건 제한이 많고. 그래서 B가 먼저고 A고, 그 다음 C는 어떻게 했다? 얘네들은 어떻게 했냐면 데이터를 못 모으나 어떻게 했다? 초기에 연도 날리고 막 하면서 이제 벌룬도 날리고 풍선도 날리고 해서 데이터를 모았더니, 그래서 순서가 B, A 이렇게.
연, BAC.
일단 오늘 영향은 내가 11, 12, 13이
네.
잠깐만.